그 뭐, 예, 조까치 여동생님, 조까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조까치가 오니까 조까니도 오네요. 예, 반갑습니다. 예, 조까니님.
말 진짜 더 천박하게 했는데 제가 그냥 얼추 따라서 하는 거예요. 말투고 뭐 그 언어도 그렇고 선택도 그렇고 제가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뭘 어? 그 수박이 못생겼는데요. 오래됐는데요. 예? 연식도 오래됐어요. 근데요, 존나게요. 어? 뭐 오래된 어? 무슨 하여튼 오래된 무슨 뭐 찬데 아우 그거 있다고 뻐기고 그거 타고 걔네들 그거 가지고 울고 먹잖아요. 어? 예? 걔는 뭐 어? 박스가 있는데요. 빈 박스예요. 존나 갚을 게 많아요. 박스에. 어? 줄 게 많아요. 어머니도 줘야 돼. 누구 누나도 줘야 돼. 누구도 줘야 돼. 다 줘야 돼. 어? 아우, 나 경매장에 가가지고 사올까봐 그 박스. 아니야. 탈락. 경매에서 사가지고 탈락, 박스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가지고 제가 그 수박을요, 그 박스에다 집어넣었거든요. 근데 그 박스가요, 박스예요. 그래가지고요, 텅텅 비었는데요. 자리를 잘못 놨잖아요. 제가 머리가 텅텅 비어가지고요. 그래가지고요, 값어치도 없어요. 팔지도 못해요. 어떻게 추단도 못해요. 그냥 박스값만 존나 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요, 제가 생각한 게요, 아씨, 아, 내가 명품 못 사니까 짝퉁이라도 팔아야 되겠다.
사만큼 놀라운 건 106개의 눈으로 철저히 모니터링한다는 것.
짝퉁.
어떤 불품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신품은 매장에서 파는 거고, 짝퉁들은 온라인에서 파는 거잖아요.
미혼부모 아기를 낳는다가 가해자한테 재판이 불복하다 검찰 조사 마무리 선고받았습니다.
제가 온라인에 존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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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제가 석구 형도요, 이렇게 알려줬어요.
인천지방법원은 어제 아동 노동자로 기소된 20대 영아 브로커 A씨에게 징역 1년 2개월을 선고하며 원심을 판결하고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녹화하는 것도 가르쳐주고요. 뭐도 알려주고 그랬대요.
상주시 재판부는 A씨가 아이를 키울 의사가 없으면서 입양한 것처럼 데려간 뒤 10년 이상 만나 신생아를 하고 경제적 이득을 취한 등 진술이 매우 좋지 않다며 이같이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저 석구 형 존나 뜯어먹었어요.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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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근데 연자야, 내가 우리 남편 그 수박을 싸줬잖아.
앞서 A씨는 지난 2013년 8월 20대 미혼모의 과외료 100만 원가량을 대신 내주고 6인 아들을 다른 사람에게 300만 원을 받고
아씨, 며칠도 안 돼가지고 상했어. 그래 찐득찐득한 물이 이렇게 나오더라. 어? 근데 안 서. 얘가 수박이 딱딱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 서.
대법원 참사 공식회가 곳곳에서 애도의 해명을 이어갔습니다. 가족과 친구, 시민들은 잊지 않겠다고 약속하며 다시는
수박이 안 쓰는 거야.
여자 감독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러더니 수박이 늘어졌어요.
대한축구협회는 2021년 시상식에서 일본 축구협회에 밀렸지만
늘어졌어요. 난 수박이요. 부패된 수박을 처음 봤는데요.
정주입니다.
부패되기 전에 완전히 늘어졌어요. 안 서요, 수박이.
안세영 선수의 자필 공단에 휩싸인 배드민턴 협회가 협회장의 이른바 셔틀콕 해임의 공약으로 에서 증언한 이번의 징계를 추진 중인 것으로
아우, 연자야. 사탕 빨아.
이전에 해임을 추진하려다 무산됐는데 국정감사가 끝나자마자 다시 반대파 찍어내기에 나선
그만 빨아. 사탕 그만 빨아. 이빨 썩어. 이빨.
최근 차윤숙 이사에게 다음 주 1일 스포츠공정위원회에 출석하라고 통보했습니다.
너 이빨도 보니까 억지로 한 이빨 같더라.
집행부 이사로서 확정되지 않은 사실을 지적해 집행부와 협회 관계자들에 대해 해소하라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이빨. 어떻게 연자야. 아우, 씨.
지난달 국회 협의회에 참고인으로 출석해 김태규 협회장의 이른바 셔틀콕
존나 마네킹 같아. 마네킹 연자야.
집행부 사퇴를 공개 요구한 인물입니다.
나도 너 있잖아. 나도 연극 있지. 그런 거. 잘하지? 어? 어, 그거야. 어. <laughs> 아유, 이러고. 아우, 쳐웃는 게. 아우, 연자! 너 다시 알려줘야 돼.
스포츠공정위는 위원장 필요에 따라 소집할 수 있고
어디 언니, 어? 들었다 놨다. 어? 들었다 놨다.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협회는 7개 시도회장이 지난달 말 징계를 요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어?
이달 초 임시대의원총회를 열어 요구한 부회장 5명을 상황과 당시 징계는 체육회의 제재로 무산됐습니다.
너 춤도 못 추잖아, 나보다. 어디? 어? 이 무식한 연자야! 연자야!
고개 숙인 것도 잠시.
잘 잡아, 이렇게.
기다렸다는 내기에 나선 건
제대로 된 거를. 잘 잡고 존나 머리 숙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인사해.
증언한
인사를 하라고, 이거.
지난달 문체부 중간 조사 결과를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어? 인사는 기술이야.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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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것도 기술이야, 연자야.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을 위반하였습니다.
어? 연자야!
아울러 횡령 및 배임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난 있잖아. 사탕 안 좋아해.
협회 징계심의 확정인 오는 31일 최종 조사
아우, 정박상. 아우.
협회장 등
난 있잖아. 입 다물고 있는 거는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합뉴스TV
그냥 그래. 연자야, 이 똘마니 연자야.
어도어 대표가 자신을 대표이사로 재선임해달라고 낸 가처분 신청을 법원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어디 언니를 까고 그래.
법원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여서 어도어가 실질적인 이익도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뭐? LA? 뭐?
진기훈 기자입니다.
에이씨, 에라.
지난 4월부터 어도어 경영권 탈취 의혹을 둘러싼 하이브와 민희진 전 대표의 갈등이 지속되는 가운데 지난 8월 하이브는 민 전 대표를 해임했습니다.
누가 전화를 해? 네 머릿속에서 네가 전화했냐? 어? 갑질?
어도어 이사회가 김주영 어도어 사내이사를 신임 대표이사로 임명한 겁니다.
야, 아니야. 내가 도마뱀이냐? 어? 도마뱀이야?
이에 민 전 대표는 2021년 11월부터 5년간 어도어의 대표이사 직위를 유지하도록 한 계약을
내 몸에 각질 없어. 발바닥 보여줘. 운전하면서 발바닥 보여줘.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어? 보여줘.
30일에 어도어 이사회가 열렸는데 하이브가 어도어의 하이브 측 사내이사 3명에게 자신을 대표이사로 재선임하는 안건에 찬성할 것을 지시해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내가 운전, 나. 아씨. 어? 이년아, 나는 한 발로 해, 이년아. 발바닥 내볼까?
하지만 재판부는 민 전 대표와 가처분 신청이 이익이 없어 부적법하다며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야, 발바닥 내밀고 할게, 이거. 나는 있잖아, 프로급이야, 이년아.
사회가 지명한 이사들이 하이브 지시에 따라
나 이렇게 발바닥 이렇게 내밀고 운전하거든. 어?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이더라도 효력이 없다는 여기에 민 전 대표가 이사회 신청의 근거로
한 발로 운전하거든. 각질 안 생기게 하려고. 어? 이년아, 나는 진짜 밀려 필요 없어.
내용도 문제 삼았습니다.
내 발로 봐.
주주간 계약에서 이사의 업무에 관해 특정한 행위를 하도록 정하는 규정이 프로토 조항이라고 재판부는 이 조항이 상법 기본 원리에 반한다는 점에서 효력에 가처분을 통해 판단하기 어렵다고 봤습니다.
나 한쪽 발로 운전해, 이년아. 연자야. 아우, 시원해, 발바닥에. 아우, 발가락에 무좀 안 생기려고.
앞서 민 전 대표는 지난 17일 주주총회에서 어도어의 사내이사로 재선임된 상태입니다.
아우, 시원해, 발가락. 아우, 안녕하세요, 발가락님.
민 전 대표의 대표이사직 복귀가 불발된 가운데 하이브와의 갈등은 본안 소송으로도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까락님. 야!
연합뉴스TV 진기훈입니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운전을 해가지고, 이년아, 너 운전도 못하잖아, 이년아.
회사 재산을 전부
어? 나는 아주 프로급이야, 이년아, 프로급.
민희진 하이브의 가처분 신청을 재차 요구했습니다.
한쪽 발로 운전해, 이년아. 연자, 연자 이년아!
민 전 대표는 가처분이 각하된 것일 뿐이고 주주간 계약의 효력이 부정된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잘 좀 내 발가락 좀 빨아봐!
오늘 이사회에서 민 전 대표를
사탕 빨지 말고 내 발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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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가락.
한다고 밝혔습니다. 법원의 가처분 판단에 감사드린다며 이번 결정을 근거로 최선을 다하겠다는 입장을
네가 이렇게 천박해, 가랭이 쫙. 어? 연자가?
마약을 상습 투약한 혐의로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은 배우 유아인의 항소심 재판이
어? 너 매마다 술 먹고 다녀? 어? 뭐? 어? 술 먹은 거 좋아해?
동맹 휴학은 대학 자율의 세계에 들어간 건 절차상의 자율권을 준 것일 뿐 동맹 휴학은
어? 술 먹은 거 좋아해? 어? 아저씨야? 동네 아저씨야?
입장이나 입장이고 이 관계자는 대학 대표 사유에 대한 판단과 등에서 어려움을 행정적인 휴학 절차상 자유가 될 거라며 정식 선언했습니다.
어? 이러고 이러고 아우 씨 짜증나. 아우, 생긴 게 무슨 허연 모찌같이 생겨가지고, 어? 모찌도 그냥 촥 그냥 늘어진 모찌, 어?
의사협회 대의원회가 다음 달 10일 임현택 회장 탄핵
촉촉하지도 않아요.
했습니다.
항상 말라가지고 사탕을 계속 빨아야 돼.
권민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 모찌는 혀가 짧어.
지난 5월 임현택 대한의사협회장이 6개월 만에 탄핵 위기에
혀가 짧다니까. 우리 남편이 즐기래. 즐기면서 하래.
대의원회는 어제 저녁 임원총회를 열고 다음 달 10일 임시 대의원 총회를 소집하기로 했습니다.
나 즐기면서 하고 있잖아. 잘 즐기고 있어, 연자야.
총회엔 임 회장 불신임안과 비상대책위 설치건이 상정.
연자야.